마늘을 비대시키는 시기와 품질 좋은 마늘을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마늘이 커지는 시기가 있어요. 마늘이 비대되기 위해선 마늘이 좋아하는 온도와 햇빛과 수분이 꼭 필요해요. 마늘의 뿌리에서 영양분을 골고루 흡수하여 마늘이 비대가 되어, 하지만 온도와 햇빛과 수분이 부족하고 영양분을 골고루 흡수하지 못한다면 마늘은 비대할 수 없어요. 그래서 기온은 우리가 조절할 수는 없지만 비대기에 적절한 수분 공급과 품질 좋은 마늘 생산을 위해 웃거름도 삼월 초부터 사월 초까지 질소, 칼륨, 칼슘, 마그네슘, 붕소가 모두 들어있는 퍼펙트 칼로 추비를 주고 마늘의 쫑이 올라올 때부터 마늘은 비대기이므로 이 시기에 잎에 있는 양분까지 마늘 비대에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왕근이 플러스를 마늘쫑 나온 후부터 십 일 간격으로 두 번에서 세 번 잎에 충분히 엽면 살포를 하시면 크고 품질 좋은 마늘을 수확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구근비대제 살포 시 칼슘제와 혼용하시면 끝이 마르는 잎마름 증상도 예방할 수 있어요. 다시 정리하자면 마늘 추비는 퍼펙트 칼로 공급하고 마늘쫑이 올라올 때부터 왕근 플러스를 십 일 간격으로 살포하고 잎마름 증상 예방 및 저장성 증대를 위해 칼슘을 공급하면 양분 공급은 퍼펙트 칼, 구근비대는 왕근 플러스, 칼슘 공급은 마그분칼로 고품질 마늘 생산 성공. 구입은 어디서 하나요? 아래의 답글 링크를 클릭하세요. 신세계아그로는 모든 직원이 식물보호기사 자격증을 보유한 농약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상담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다만 바쁜 영농철에는 상담이 어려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